음? 윤석열이 어떤 인간이냐? 음? 어, 자백한 죄도 덮어주는 스폰서 검사입니다, 여러분. 음? 아, 윤석열 후보의 진짜 모습입니다. 아, 죄를 자백을 했는데도 아, 됐어, 됐어. 어? 검사가 죄를 지으면은 죄를 어? 기소를 해야 되는데 자기가 가지고 있는 기소권을 가지고 죄를 덮어줍니다. 돈을 처먹고 스폰서 검사. 음? 그런 뜻이죠. 야, 뭐 내가 돈을 어, 먹었는지 내, 내 눈으로 본 건 아니야. 그렇지만은 스폰서를 받은 건 확실합니다, 여러분. 음? 확실해 보여요. 또 확실하다 그러면 또 이거 소송 걸린다 이거. 어. 어, 자백한 죄도 덮어주는 스폰서 검사. 아, 윤석열 후보의 진짜 모습입니다. 음. 여러분 삼부토건하고는 왜 이렇게 친해? 어? 삼부토건하고 왜 이렇게 친합니까? 삼부토건의 부회장이 회장, 음? 어, 동생이 파주 운정지구를 하다가 아, 비자금 조성하고 횡령하고 막 이래가지고 공금 횡령하고 이래가지고 잡혔는데, 음? 아니 그걸 갖다가 죄가 되는데도 불구하고 덮어줬, 덮어준 게 바로 윤석열이라는 거 아닙니까? 윤석열, 음? 예, 조국 교수님, 음. 고용진 선대위 수석대변인, 우리, 우리 민주당 어제 어제 이거죠. 어, 어제 어제 기자회견 한 겁니다. 아니 이런 기자회견이 왜 신문지상에 많이 안 나오고 윤석열이 불리한 거는 전부 다 어? 어, 감, 감춰버리고 난립니까? 자, 우리 우리 민주당에서 기자회견한 거예요. 자백한 죄도 덮어주는 스폰서 검사 윤석열의 진짜 모습입니다. 삼부토건 걸렸어. 그런데 봐줬습니다. 누가? 윤석열이가 조남원, 삼부토건 조남욱 회장의 동생이요. 친동생이 걸렸는데 풀어준 과정, 응? 녹취록으로 다 나왔어요. 조남욱이가 난리치니까 조남욱이가 응? 어, 조시현 그 아들, 둘째 아들입니다. 둘째 아들한테 야, 그 니, 니 저, 저, 어? 어 작은 아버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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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주라 그래라. 응? 녹취록에 다 나왔어요. 조시현이 떠든 거예요, 여러분. 어? 어 조시현이가 떠든 그 녹취록에 조남원, 어? 조남욱이 동생, 부회장 풀어준 과정, 이게 다 그대로 나왔어요. 이천십일 년도에 검찰 수사 과정에서 조남원 부회장이 자신의 범죄, 어? 어, 범죄를 시인합니다. 어, 내가 그렇게 해가 걸렸는데, 어, 다급해진 조남욱인, 어, 조남욱 회장은 어, 조남원 자기 동생을 빼내기 위해서 윤석열을 어, 형이라고 부르는 아들 조시현을 출동을 시킵니다. 아, 조, 조시현은 녹취록에 나온 거예요. 어, 작은 아버지 봐달라고 해라는 아버지의 특명을 받고 윤석열에게 갑니다. 근데 윤석열이 뭐라 그래? 야, 나 두 번 봐줬잖아. 어? 아, 두 번 봐줬잖아. 응? 야, 또 봐주기 어렵다. 어? 했는데 그래서 응? 아, 더 이상 못 봐준다 이런데 그러더니 조남욱 회장이 방방방방 뜨니까 어, 끝내 조남욱 회장의 동생 조시현의 작은아버지 조남원을 불기소 처리해버렸어요. 아니 자백한 죄도, 응? 아, 죄를 자, 자, 어, 잘못했다고 자백을 했어. 근데 제, 자백한 죄도, 응? 아, 봐줘야지 뭐 이러면서 난리치니까 그걸 봐준 겁니다. 여러분 스폰서 검사예요. 어? 이게 공정입니까? 이게? 이게 상식입니까? 와, 윤석열한테 있죠. 삼부토건 얘기 나오면요, 윤석열 그냥 지나갑니다. 여러분 백분 토론할 때, 아 저기 저 대선 토론할 때 보셨죠? 삼부토건 왜 봐줬냐? 우리 이재명 후보님 물어봤으니까 싹 지나갑니다. 그냥 얘기를 안 합니다. 아니 골프 타면 그 삼부토건 회장하고 가서 골프 치고요. 어? 왜 이렇게 술은 같이 자주 먹었어요? 그리고 삼부토건 회장 그렇게 왜 선물을 갖다 어, 막 주고? 선물만 줬겠어요? 야, 여러분 스폰서 검사입니다. 윤석열. 어? 아니 돈 받고 봐주는 게 스폰서 검사잖아요. 왜 스폰서 검사예요? 이거 이거만 먹었어요? 아니 그 자기 아버지 집 그거 아 김만배 김만배 누나가 사줬잖아. 그거는 뭐 뇌물 아닙니까? 참나.